초월함수의 극한 네 번째 동영상입니다. 앞에서 삼각함수 극한 설명해줬고 요, 요거까지 설명해줬어요. 이제는 이제 요거 설명을 할 차례인데, 어, 일단 그래프로 먼저 설명을 할게요. 삼각함수도 요거, 요걸 그래프로 설명했었죠. 요 그래프로 설명해주면 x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이 값이 일에 수렴한다는 말은 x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이 값이 일에 매우 가까워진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값이 x에 매우 가까워진다는 뜻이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것의 그래프가 요렇게 생겼죠. 요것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고, 어, y는 x의 그래프가 요렇게 생겼어요. y는 x. 그래서 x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로그 일 더하기 x는 x로 퉁칠 수 있다. 음, 이 그래프의 의미가 뭐 그런 내용입니다. 이 그래프의 의미가. 뭐 요것도 마찬가지죠. 요것도 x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이것의 극한값이 일이라는 말은 x가 엄청 작을 때 영 점 영영일 뭐 이 정도로 엄청 작을 때 이 값이랑 이 값이랑 비슷하다는 얘기고, 그 말은 이게 비슷하다는 얘기죠. 이게 비슷한 얘기고, 달리 쓰면 어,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의 x제곱, 이의 x제곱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기고, 그리고 요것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그래서 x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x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지수함수가 이렇게 생긴 일차함수랑 비슷한 값을 갖는다. 어, 요런 사실하고 관련돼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x가 영에 가까워지면 자연로그 일 더하기 x는 x로 퉁칠 수 있다. 지수함수는 x로 퉁칠 수 있다. 이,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극한값들이 의미하는 게, 앞 동영상에서 이제 이것도 설명을 했었는데, 이 극한값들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런 초월함수 sin x는 다항함수 x로 퉁칠 수 있다. 다항함수로 근사시킬 수 있다. 탄젠트 x도 다항함수 x로 근사시킬 수 있다. 그리고 코사인 x도 다항함수 어, 일 빼기 일 빼기 이분의 일 x제곱 이 이차 함수로 근사시킬 수 있다. 뭐 로그 함수도 근사시킬 수 있다. 지수함수도 근사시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일단 그래프로 설명을 했는데, 이 그래프로 설명하는 직관적인 의미도 알아두세요. 이거 알아두면 이거에 관련된 문제를 풀 때 도움이 되니까 이런 직관적인 의미도 알아두면 도움이 됩니다. 책에는 이런 거 설명이 안 돼 있는데 이런 직관적인 의미도, 그래프를 이용한 직관적인 의미도 알아두고요. 그러면 하나하나 증명해보죠. 이거 증명 어떻게 하냐? 결국은 뭐 위에 있는 거 이용해서 증명을 합니다. 결국 위에 있는 거 이용해서 이 극한은, 아니, 그냥, 그냥 일단 이거 먼저 쓰자. 이것은 이거랑 값이 같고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이것이 지수로 가죠. 이것이 지수로 가고, 그리고 이것의 극한값이 이니까 자연로그 이가 되고, 그래서 일 나와요. 음, 가끔 이제 제가 학생들한테 물어봐요. 진짜 이거랑 이거랑 똑같냐? 이거, 이거 결국은 이 질문이랑 같은 거죠. 이거 로그하고 극한하고 위치 바꿔도 똑같냐? 그럼 어떤 애들은 똑같다고 말하는 학생들도 있고, 어떤 학생들은 헷갈려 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 로그 함수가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연속함수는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기 때문에 <laughs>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기 때문에 같습니다. 근데 연속함수가 아니면 안 돼요. 연속함수가 아니면 연속함수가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안 되지만, 이건 로그 함수는 연속함수니까 이런 형태가 가능하고, 책에 따라서는 음, 이렇게 자연 로그가 아니라 일반적인 로그에 대해서 극한값을 구하는 것도 있어요. 뭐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여기는 자연 로그지만 여기는 이제 일반적, 일반적인 로그니까 식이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것의 극한값이 이니까 로그 a를 밑으로 한 이가 됩니다. 근데 이제 미적분에서는 그냥 로그 함수는 그냥 그냥 자연 로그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다른 로그 안 써요. 미적분에서는 미적분에서는 지수 함수는 자연지수로 써요. 자연지수 함수로 써요. 다른 지수 안 써요. 음, 다른 로그 안 쓰고 자연 로그로 쓰고, 다른 지수를 안 쓰고 자연지수를 씁니다. 왜 그러냐면 말 그대로 이게 가장 자연스러운 로그라서 자연 로그예요. 이게 가장 자연스러운 지수라서 자연, 자연지수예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이게, 이게 왜 자연스럽지? 나는 하나도 안 저, 나는 하야, 하나도 안 자연스러운데? 라고 <laughs> 생각하겠지만 어, 가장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를 쓰지 않고 이런 형태를 쓰지 않고 이렇게 자연로그로 바꿔서 씁니다. 증명해줬어요. 책에서, 책에서는 이것도 외우고 이것도 외우라고 하지만, 저도 이제 제가 고등학교 때는 막 이걸 외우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근데 문제를 풀다 보니까 이런 문제는 거의 안 나오더라고요. 대부분 다 자연, 자연 로그로 나와요. 그래서 저도 학생들한테 이거 굳이 외우지 마라. 외우, 외우지 말고 어, 이것만 외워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또 굳이 외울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면 학생들이 또 애써 안 외우려고 노력을 하는데 당연히 모르는 것보다는 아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이거를 외우지 않는 것보다는 외우는 게 훨씬 더 좋은데 나는 외우는 거 싫어하고 학생들도 외우는 거 싫어하니까 굳이 이것까지 따로 외우지는 외울 필요는 없다 얘기하고, 다만 이렇게 식변형에서 극한값 구하는 거는 꼭 연습을 해두라고 그래요. 이렇게 식변형에서 극한값 구하는 걸 연습을 하면 이것도 그냥 필요하면 언제든지 구할 수 있으니까. 근데 식변형에서 이렇게 극한값 구하는 것이 연습이 안 돼 있으면 이거 못 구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어려운 걸 시키는 것 같죠? 어, 이거 외우지 말고 이거 식변형에서 극한값 구하는 것 자체를 익혀둬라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이게 이걸 익혀둬야 나중에 또 이제 문제 풀 때 사용되기 때문에 이거 증명하는 거 익혀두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지수함수 얘기해 보죠. 지수함수도 이거는 이제 독특하게 분자를 치환해요. 이렇게 분자를 치환합니다. 그냥 그렇게 기억해 두세요. 분자 치환한다, 분자 치환한다. 이게 기억해 두세요. 그러면 식변형하면 이렇게 되고요. 지수의 밑이 등호를 넘어가면 로그의 밑이 되니까 이렇게 식변형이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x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요게 일에 한없이 가까워져서 좌변은 영에 한없이 가까워져요. 그래서 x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t는 영에 한없이 가까워집니다. 분자는 내가 t로 치환했고 분모는, 분모는 이렇게 되죠. 그럼 이 식을 가만히 보면 이것의 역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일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지수가 아닌 일반적인 지수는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보면, 자연지수가 아닌 일반적인 지수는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보면 그 치환하는 것 자체도 똑같아요. 분자를 치환하자. 분자를 치환하자. 그러면 에이엑스제곱은 일 더하기 t가 되고 지수의 밑이 등호를 넘어가면 로그의 밑이 되니까 이렇게 되고, 그러면 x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t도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기 때문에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분자를 t로 치환했고 분모는, 분모는 요게 나오죠. 그러면 아까 설명, 아까 설명했던 어, 이것의 일반적인 형태가 돼요. 자연 로그가 아닌 일반적인 로그, 일반적인 로그 형태의 역수가 되어서 어, 그래서 원래, 원래 이것의 극한값은 자연 로그 원래 이것의 극한값은 자연로그 a분의 일 나오죠. 근데 야는 이것의 역수니까 자연로그 a가 나와요. 뭐 이런 식으로 증명을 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이걸 막 외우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실제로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지수함수는 다 이렇게 자연지수로 쓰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문제를 풀 일은 거의 없어요. 그냥 이런 형태의 문제를 주로 풀기 때문에 저는 학생들한테 그냥 이걸 외우라고 합니다. 어, 이게 좀 더 일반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다 a에다 자연상수 이를 대입하면 요게 나와서 이게 좀 더 일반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이걸 외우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이거 두 개를 따로따로 외워라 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이거는 별로 안 쓰기 때문에 이것만 익혀두라고 해요. 그 대신 이렇게 식변형에서 극한값 구하는 패턴은 꼭 익혀두라고 합니다. 익혀두라고 하고요. 증명까지는 다 했는데 뭐 하나를 더 얘기하면 이게 밑변환 공식을 쓰는 방법도 있어요. 밑변환 공식. 예를 들어서 요거, 요거에 대해서 밑변환 공식 쓰는 방법을 설명을 해주면 이거 일반적인 로그는 자연 로그로 밑변환 공식을 써요. 밑변환 공식을 쓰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이 식을 가만히 보면 이 식을 가만히 보면 요 식이랑 똑같죠. 이 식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것의 극한값이 일이니까 결국은 최종적으로 극한값이 이거 나옵니다. 그래서 밑변환 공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식변환하는 것도 알아두면 도움이 돼요. 이걸 왜 알아야 하겠지만 나중에 어려운 형태의 문제를 풀 때 이렇게 밑변환 공식 이용해서 푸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것도 밑변환 공식 이용해서 할 수 있어요. 이것도 밑변환 공식 이용해서 할 수 있는데 이거 있죠. 그 수학원 로그함수 단원에서 요, 요, 요 식 있죠? 이 식에다가 여기다 자연상수 이, 이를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b 대신 a를 넣으면 식이 이렇게 되죠. B 대신 a를 넣으면 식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이엑스제곱 빼기 일, 이것의 극한값은 a가 이렇게 바뀌니까 a가 이렇게 바뀌니까 자연로그 a 곱하기 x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이것의 극한값은 분자분모에 자연로그 a를 곱하면 분자 분모의 자연로그 a로 곱하면 야랑 야랑 값이 같죠? 야랑 야랑 값이, 값이 같으니까 이 전체 극한값은 일 나와요. 그래서 일 곱하기 자연로그 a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들을 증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거 이렇게 이 정도 수준으로 이렇게 능숙하게 증명할 수 있으면 이거에 관련된 문제는 어지간하면 그냥 보면 암산으로 할 수 있어요. 어지간하면 암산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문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엑스분의 자연로그 일 더하기 삼 엑스 이것의 극한값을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딱 가리고 어 이분의 삼 이게 답이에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사인 삼 엑스분의 로그 일 더하기 탄젠트 삼 엑스의, 탄젠트 이 엑스의 극한값 구하라. 그러면 가려, 가려. 삼분의 이 이게 답이에요. 이게 바로 딱딱 느낌이 와요. 자, 식변형을 하면 일단 이렇게 나눠요. 나누고 여기다가 삼 엑스, 어, 그러니까 이 식을 외우고 있어야 여기다 삼 엑스로 써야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식을 외우고 있지 않으면 여기다 삼 엑스로 써야겠다는 생각을 못 합니다. 삼 엑스 쓰고 삼 엑스 쓰고 약분돼서 사라지네. 아, 이렇게 써야겠다. 삼 엑스 쓰고 삼 엑스 쓰고 약분돼서 사라져. 이 식이랑 이 식이랑 똑같아. 이것의 극한값은 일. 왜 그러냐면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어떤 학생들은 또 이렇게 쓰면 또 못 알아듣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거예요. limit 별표가 <laughs> 영으로 갈 때 별표 분의 자연로그 일 더하기 별표. 지금 이거예요. 이것의 극한값은 일이다 해요. 그래서 이 별표 대신 지금 삼 엑스를 넣은 거예요. 별표 대신. 그래서 그냥 이분의 삼 나옵니다. 극한값. 야도 마찬가지인데 야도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연로그 일 더하기 탄젠트 이 엑스 그리고 사인 삼 엑스 쓰고 여기가 탄젠트 이 엑스니까 탄젠트 이 엑스 쓰면 되지. 그리고 탄젠트 이 엑스 한 번 더 써주고, 아니 그냥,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다. 탄젠트 이 엑스 이렇게 써줘요. 그러면 야가 야랑 값이 같으니까 이것의 극한값은 일 나오고, 그리고 이거는 앞에 삼각함수 단원에서 많이 얘기해줬어. 이것의 극한값은 삼분의 이라고. 뭐 이런 식으로 극한값 구하면 돼요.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뭘로 할까? 이의 x제곱 빼기 일, 일 빼기 코사인 x 이것의 극한값 구하라. 어때요? 얼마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이라고 암산이 돼야 합니다. 이 이렇게 암산이 돼야 돼요. 자, 왜 그러냐?
일단은 부-, 이렇게 나눠요. 제가 학생들한테 변신의 첫 단계는 분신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책에 이렇게 책의 연습 문제나 예제나 해설에 이렇게 식변형하는 걸 보면 결과를 보면 어, 너 이렇게 식변형하는구나를 알겠는데 왜 그렇게 하는지는 생각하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저는 그냥 분신을, 분신을 한 다음에 딱 채우라고 그래요. 분신한 다음에 채우려면 여기다 내가 삼 엑스로 써야겠다라고 결정하려면 이 식을 외우고 있어야 결정을 할 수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돼 있으면 딱 분신해야 돼요. 분신한 다음에 그럼 여기다 내가 뭘 쓰지? 이 식을 외우고 있어야, 아, 야랑 야랑 값이 같지? 이 식을 외우고 있어야 여기다 엑스제곱을 써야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이 식을 외우고 있어야. 마찬가지 이것도, 이것도 이 식을 외우고 있어야 내가 여기다 엑스제곱을 써야겠구나 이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식을 다 외우고 있어야 돼요. 이 식을 외우지 못하면 이걸 보고 내가 여기다 무엇을 채워야지라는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식을 다 외우고 있어야 합니다. 그럼 이것의 극한값이 얼마냐? 요거, 요거, 요거 때문에 극한값이 일 나오고, 이것의 극한값이 얼마냐? 어, 이것의 역수. 이것의 역수니까 극한값이 이 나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 지금 이제 초월함수의 극한 이제 첫 번째 동영상부터 네 번째 동영상까지 다 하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 네, 네 가지 동영상에 대한 마무리. 초월함수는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쉽습니다. 그 수학 이에서 배우는 다항함수의 극한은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 다항함수의 극한은 생각보다 좀 어려운데 초월함수의 극한은 어렵게 느껴지는데 막상 해보면 그렇게 안 어려워요. 그리고 다항함수의 극한은 내가 연습을 많이 하고 익숙해졌다고 해서 암산으로 답이 안 나오거든요. 근데 초월함수 극한은 몇 번 연습하고 익숙해지잖아요. 그러면 그냥 암산으로 답이 나와요. 딱 보면 아, 이게 답이 뭐구나, 이게 답이 뭐구나, 이게 그냥 타타타닥 보여. 그 정도로 초월함수의 극한은 매우 쉬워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초월함수 극한은. 물론 당연히 출제자가 맘먹고 어렵게 내는 문제는 좀 계산도 해야 하고 좀 어렵긴 하지만 음, 이런 기본적인 초월함수의 극한은 그냥 보자마자 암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삼각함수랑 그림이랑 섞여가지고 도형이랑 섞여서 삼각함수의 극한을 이용하는 문제가 전형적인 문제들이 막 많이 나오죠. 그런 것들은 중학교 과정의 기하학, 중학교 과정의 도형을 능숙하게 할 줄 알면 뭐 식 세워서 그냥 풀면 돼요. 근데 학생들이 중학교 과정의 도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식을 또 세우는데 능숙하지 못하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어려워하긴 하죠. 근데 중학교 과정의 도형을 알면 뭐 이 삼각함수 극한 같은 거 식 세우는 것도 사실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런 극한을 구하는 문제 중에 특수한 답을 빨리빨리 구할 수 있는 특수한 동영상들을 이제 몇 개를 더 소개해 드릴게요. 그거는 이제 동영상이 공개되어 있다면 이 위치에 있을 겁니다. 공개가 안 돼 있다면 이 위치가 아닐 텐데 동영상이 공개되어 있다면 이 위치에 있을 겁니다. 마칠게요. 밝히리였습니다.